347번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의 네 각을 2등분, 각을 2등분, 각을 2등분, 각을 2등분, 각을 2등분해서 만들어진 사각형 요거 EFGH는 무슨 사각형이냐라는 거야. 그러면 각 A와 각 A와 각 C가 같은데 각을 각각 2등분 했으니까 요 각을 AA, 그럼 요것도 AA 이렇게 되겠죠. 각 BB라고 놓으면 요 D도 BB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지. 그러면 평행사변형 성질에 의해서 이웃하는 각이 합은 180도야. 그래서 이 각 A 플러스 이 각 B를 하면 이것이 180도가 되더라. 양변을 2로 나눠주니까 각 A 플러스 각 B는 90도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A와 B를 더한 게 90도니까 여기가 90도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90도가 됩니다. A와 B를 더한 것이 A와 B를 더한 게 90도니까 요 삼각형에서 여기도 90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A 더하기 B가 90도니까 90도, 그럼 여기도 90도. A 더하기 B가 90도니까 여기도 90도가 되겠죠. 삼각형 여기에서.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 사각형 뭐가 된다? 직사각형이 된다는 거야. 직사각형. 그래서 직사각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아주면 된다라는 거죠. 348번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ABCD의 각변 후에 AE와 BF와 CG와 요 DH를 잡았을 때 얘는 무슨 사각형이 되겠습니까? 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AH 길이와 요 EB 길이가 같겠죠. 왜 그러냐면 정사각형에서 요만큼을 뺐는데 정사각형에서 똑같은 길이만큼 뺐으니까 남은 길이도 같을 것이다. 그 다음에 요거는 90도 90도. 그래서 두 삼각형이 합동. 얘도 똑같겠죠. 여기 또 요 길이와 다 같아. 그죠? 그래서 얘들도 다 합동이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와 다 합동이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모두 같다라는 거야. 그래서 일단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대. 그러니까 일단은 마름모. 그런데 여기서 보면 자, 여기가 점 x라고 놓는다면 점과 x를 더한 것이 90도. 근데 두 삼각이 합동이니까 여기가 x가 되고 여기가 점이 되는 거야. 점 x 더하면 90도. 그러니까 여기서 점 x 더하면 90도가 됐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몇 도가 돼? 90도. 그래야 180도가 되니까. 그러면 뭐야? 네 변의 길이가 같으면 마름모인데 한 각이 90도야. 그러면 얘는 뭐로 변신할 수 있다? 정사각형으로 변신할 수가 있습니다. 정사각형.
349번 직사각형 ABCD에서 대각선 BD의 수직 이등분선과 이거의 수직 이등분, 그러니까 수직으로 2등분, OB 길이와 OD 길이 같다 이거죠. 수직 2등분선과 AD, BC와의 교점을 각각 EF라고 했을 때 EBFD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이걸 수직 2등분 했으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에서 보면 자, 요 삼각형에서 보면, 자, 요거가 90이니까 요도 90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직사각형이야. 그치? 그러니까 요 각과 요 각은 엇각이 되는 거야. 엇각. 따라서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됩니다. 합동. OBF 삼각형과 ODE 이 두 삼각이 합동. 무슨 합동? ASA 합동. 따라서 OE 길이와 OE 길이와 OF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각형에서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하니까 평행사변형인데 대각선 또 수직으로 만나니까 얘는 뭐가 된다? 마름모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EBFD는 마름모가 되겠습니다. 그럼 둘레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지. 350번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각 A와 각 B의 2등분선과 BC, AD의 교점을 각각 EF라고 했을 때 ABEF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아라. 그러면 ABEF가 뭔지를 일단 알아야 되겠죠. ABCD가 지금 평행사변형이니까 AB와 BC가 평행이야. 그러니까 요각과 요각은 엇각이 됩니다. 이렇게 엇각. 이각과 이각이 엇각이긴 하지만 크게 같은지 모르는 거야. 왜? AB와 EF가 평행한지 모르잖아. 그죠? 평행한지 모르기 때문에 엇각이 같다는 것은 모르는 거지. 그래서 일단 이 AD와 BC가 평행하다는 걸 아니까 이각과 이각이 같다라는 거야. 마찬가지 요 각과 요 각은 서로 엇각으로서 크기가 같습니다. BC와 AD가 평행하니까 엇각이 같은 거야. 그렇게 해놓고 보니까 요 ABF에서 보면 밑각이 같으니까 AB 길이와 AF 길이가 같아. 그죠? AB 길이와 AF 길이 같대. 마찬가지로 ABE 삼각형에서도 보면 AB 길이와 BE 길이가 같겠죠. 그죠? 밑각이 크기 같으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요거 AF는 AF와 BE가 평행사변형이니까 평행하잖아. 그죠? AF와 BE가 평행한데 그 길이까지 같으니까 얘 ABEF는 평행사변형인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얘는 한 쌍이 평행하고 그 길이 같으니까 얘는 평행사변형인데 평행사변형이면 대변의 길이 같으니까 AB 길이와 EF 길이가 같겠지. 그러고 보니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니까 얘는 뭐가 됐다? 마름모가 된다는 거야. 마름모. 네 변의 길이 같으니까 마름모. 그러면 마름모는 대각선이 수직이죠. 대각선이 수직. 그래서 얘 A, B, E, F는 마름모가 되는 거야. 마름모. 그래서 여기서 마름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두 개를 찾아주면 되겠습니다.